저에게 요즘에 새로운 취미 생활이 생겼는데요. 이 웹소설 읽기입니다. <laughs> 열심히 읽고 있는데 특별히 유진성이라는 작가님의 이 작품 세계에 빠져가지고 이분이 보니까 <laughs> 그 네이버 그 플랫폼에 5편의 작품을 쓰셨거든요. 근데 그 5편이 세계관이 연결되더라고요. 그 무슨 말인지 아시죠? 요새 이렇게 마블처럼 이렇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세계관을 다 정복하려고 하나씩 하나씩 전부 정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 번째 작품을 읽고 있는 중이고 그 제목이 칼에 취한 밤을 걷다. 아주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줄여서 칼취밤이라고 부르는데 이 장르가 무협소설입니다. 그 칼취밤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주인공이 이제 전형적인 무협소설이죠. 세상에 알려지지 않고 은둔해 있다가 어느 날 등장합니다. 그리고 어떤 한 조직의 우두머리를 깨부셔요. 그리고는 그 조직을 접수하는 거죠. 이제 접수했으니까 그 밑에 수하 하나가 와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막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소식지 하나를 이제 줍니다. 여기 이 무협소설 세계관에는 무협소설인데 신문 같은 게 있어요. 잡지, 신문 같은 게 있는데, 그리고 그 신문에는 이 무림 강호 무인들의 이 부록으로 무인들의 서열록이 있습니다. 서열록. 소위 말하는 이 내공의 정도에 따라서, 전투력에 따라서 무인들을 분류하고 그들의 등급을 나눈 서열표예요. 주인공이 그 수하한테 물어봅니다. 아, 이게 뭐냐? 예, 이것은 이러저러한 강호 서열록입니다. 그러냐? 그렇습니다. 그러면 너는 여기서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예를 들면 저는 여기서 한 5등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네가 보기에 나는 몇 등급 정도 되는 것 같냐? 단주님은 한 3등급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 이게 주인공이 흥미를 좀 보이는 것 같으니까 그 수하가 물어봐요. 그럼 제가 정기 구독을 신청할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이 됐다, 필요 없다 이래요. 그 수하가 놀래요. 아니 왜요? 여기는 이런 정보도 있고 저런 정보도 있습니다. 나중에 단주님이 이 저런 이런 저런 세력과 싸우시려면 이걸 받아보는 것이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라고 합니다. 그때 주인공이 수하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야, 네가 5등급 정도 된다고 그랬지? 그러면 4등급 무인들보다는 약하다는 소리겠네? 네. 그럼 네가 어느 날 4등급 되는 적을 맞닥뜨리면 어떻게 할 거냐? 이길 수 없는 상대니까 가만히 칼 맞아 죽을 거냐?
라고 물어봅니다. 저는 이 질문이 꽤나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소설과 현실의 장벽을 뚫고 우리에게 날아드는 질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현실 세계가 우리에게 등급을 매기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그 등급 기준에 따라서 그 기준에 좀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표에 의해서 나의 가치와 능력을 결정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성적이었죠. 그 등급이 나눠지잖아요. 그리고 그 등급대로 대학을 갔습니다. 그 암암리에 대학 서열도 정해지고요. 뭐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 연봉에 따라서 서열이 정해지고요. 오랜만에 뭐 옛날 동창을 만나보십시오. 어떻게 사는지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러다 보면은 역시 암암리에 서열이 갈라집니다. 초등학교 때는 똑같았는데 같은 학교니까, 근데 대학과 직장을 갔더니 등급이 달라요. 순위가 매겨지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서열이 아래로 깔리면 기가 죽어요. 사실 그래서 직장 못 구하면 동창회 나가지도 않잖아요. 얼마 전에 예능 프로 러닝맨에서 그 막내 서열 정하기라는 테마로 방송을 하더라고요. 오프닝 때 이 전소민 씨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뉴스 기사나 이 홈페이지에 런닝맨 출연진 이름이 배열될 때 그 전소민과 양세찬 그 두 사람이 이제 막내 <laughs> 입사 동기인데 그 이름 순서가 간혹 바뀐대요. 근데 자기는 그 이름 순서를 서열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자기 이름이 양세찬보다 뒤에 나오면은 심각해진대요. 아, 내가 요즘 좀 열심히 안 했나? 내가 쟤보다 좀 밀리나? 스스로 서열 등급을 만들고 그 등급 안에 갇혀 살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사사기 본문을 읽었는데요. 이 사사 드보라에 대한 본문입니다. 사사 드보라 밑에는 바락이라는 전쟁 지휘관이 있었고요. 장군이죠. 이 바락 장군이 어떤 인물이냐면 바로 그 서열 등급에 아주 종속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적이 나보다 등급이 높다라고 생각되면은 미리 겁먹고 벌써 포기하는 인물이에요. 당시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의 야빈 왕의 점령을 받고 있었는데 오늘 3절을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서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다. 엄청난 병력이거든요. 이 철병거 900대. 이때가 시대상으로 이제 막 청동기에서 철기로 바뀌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배웠죠. 청동기에서 철기. 이제 막 청동기 철기인데 철기 무기를 가졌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그럼 철기가 없으면 청동기라도 가졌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예를 들면 드보라 바로 앞에 사사가 삼갈인데 삼갈은 나무 막대기로 전쟁을 했던 사사예요.
그리고 지금 사사기 5장에 가면은 이스라엘 병사들의 이 무기 수준을 묘사한 시가 있는데 거기 보면은 당시에 군대가 변변한 무기 하나씩도 챙기지 못했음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상대방은 철병거가 900대래요. 얼마나 막강합니까? 요즘으로 치면은 총검술로 혹은 맨손으로 탱크 900대를 이제 때려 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여기에 전투력의 서열을 한번 매겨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가 되지 않는 겁니다. 바락 장군이 용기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드보라가 이 사사인 동시에 선지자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줍니다. 이 전쟁은 승리할 전쟁이고 하나님이 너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다. 근데 바락이 도무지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왜? 이미 머릿속에 서열 정리가 끝나 있거든요. 아, 우리 등급은 여기 있고 쟤들은 저 위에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바락의 귀에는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이 데이터가 들어오는 겁니다. 사사기 1장에 보면은 과거 유다 지파의 전쟁 기록이 있는데 유다 지파가 철병거를 가진 다른 가나안 주민과의 전쟁 기록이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다른 지파는 다 이기는데 유독 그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족속은 이기지 못해서 패배했다는 기록이 거기 나옵니다. 그런 게 귀에 맴도는 거예요. 와, 이거 승산 없다. 못 이기겠다. 때로 우리가 처한 상황이 이 철병거 900대와 같을 때가 있어요. 내가 뚫어야 될 상황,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철병거와 같습니다. 그것도 900대 철로 둘러쌌어요. 나는 보병 1만 명인, 물론 1만 명 그 수가 많긴 합니다. 그런데 변변한 무기가 없어요. 거의 뭐 맨손, 나무 막대기, 어떻게 이겨요? 제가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뭐 장래에 대한 문제, 취업이나 뭐 이직의 문제, 요즘에 청년들 일자리가 없다고 이야기 많이 하는데 뭐 어렵다, 어려운 시대다. 그래서 내 서열을 매기고 등급을 가늠해 본다고요. 내 수준은 뭐 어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앞에 철병거 900대가 보여요. 도저히 상황이 막막해. 그래서요, 철병거가 있다고 포기할 겁니까? 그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뭐 질병의 문제라든지 결혼의 문제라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관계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도저히 회복되지 않는 관계들이 또 있습니다. 관계만큼 막막한 것도 없고 사람의 마음만큼 얻기 힘든 것도 없고 돌리기 어려운 것도 없거든요. 차라리 철병거 900대가 더 쉬울지도 몰라요. 근데 그래서 포기할 겁니까? 관계의 문제는 곧 교회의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무너진 교회 공동체의 문제, 사실 우리들의 문제인데 철병거가 있다고 해서 포기할 겁니까?
오늘 본문에는 포기하지 않는 인물이 있습니다. 철병거를 앞에 두고도 애초에 포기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인물, 사사 드보라인데요. 드보라는 이 서열 등급에 관심이 없습니다. 서열을 아예 매기질 않아요. 물론 뭐 서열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에 전혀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 두 귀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은 드보라가 바락 장군에게 이 작전을 하다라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작전은 그녀가 하나님에게서 직접 들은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병사들을 집결시킨 다음에 기손강으로 내려가라. 거기서 전투를 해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때가 이제 건기거든요. 이스라엘 여기는 건기와 우기가 있습니다. 건기라서 비가 안 와요. 강이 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기손강은 물이 흐르는 강이 아니라 마른 평지가 펼쳐진 개활지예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철병거를 상대하려면 산에서 험난한 지형을 이용해서 게릴라전을 펼쳐야겠습니까? 아니면은 넓은 개활지에서 전면전을 펼쳐야겠습니까? 당연히 산에서 숨어가지고 이제 게릴라전을 펼쳐야죠. 그런데 하나님이 들려주신 작전은 뭐냐면 기껏 산에서 집결한 다음에 개활지로 내려가서 거기서 맞붙으라고 하십니다. 백전백패죠. 근데 드보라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의심하지 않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이스라엘과 가나안 군대가 개활지에서 전투를 벌이는데 비가 내리지 말아야 할 건기에 뜬금없이 폭우가 쏟아져요. 성경에 보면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다라고 묘사되는데요. 비가 내리면 땅이 질퍽거리니까 전차가 움직일 수 없겠죠. 그런데 그 정도에 그치지 않고 나중에 보면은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웠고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 그냥 밤새도록 비가 와가지고 얼마나 많이 왔는지 강이 불어나서 그 상대방이 다 떠내려갔다는, 표류됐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가 직접 싸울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 거죠. 대승리를 거둡니다. 드보라는 언제나 그 귀가 하나님께로 향해 있었던 인물, 세상의 등급과 순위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울 게 없죠. 이것은 비단 이 전쟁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5절에 보면은 드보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고 사람들이 거기로 나와서 재판을 받았다. 재판을 한다는 것이 이 사사의 기본적인 직무인데, 왜냐하면 사사라는 말이 재판관이죠. 사사기가 영어로 저지인데, 그 재판은 공적인 장소에서 이루어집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오늘날의 광화문 광장 같은 그런 데서 이루어지는데, 문제는 당시 야빈 족속의 압제가 너무 심해서 일반인들은 숨어 살았어요. 외출도 꺼리고, 그래서 대낮에도 큰 길이 텅텅 비고 다들 오솔길로 숨어서 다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왜? 야빈이 무섭거든.
야빈이 서열이 높으니까. 근데 드보라는 그런 게 안 통해요. 당당하게 가장 넓은 곳에 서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맡기신 자신의 사명을 다합니다. 사사로서의 직무, 재판을 수행해요. 왜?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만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려울 게 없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소설 칼취밤으로 돌아가 보면 주인공이 수하에게 질문했지요. 너 너보다 높은 등급의 적을 만나면 어떡할 거냐? 이길 수 없는 상대니까 가만히 칼 맞아 죽을 거냐? 그 수하가 머뭇거리면서 대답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상황이잖아요. 근데 주인공이 거침이 없습니다. 자기는 싸울 거래요. 싸움은 그런 등급으로 정해지는 게 아니래요. 그런 등급에 사로잡혀 있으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네가 죽게 될 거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그 소식지를 정기 구독을 신청하지 않는 이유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 서열 등급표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다라는 의미죠. 그 주인공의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보자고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할 겁니까? 철병거 900대가 나를 향해 덤벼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길 수 없는 상대니까 포기할 겁니까? 자꾸 세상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내 사고 구조도 거기에 익숙해집니다. 세상이 정해주는 대로 내 등급도 정해지고 내 가치도 결정됩니다. 너는 3등급이야. 너는 4등급이야. 너는 대학은 어디 나왔고, 너는 직장이 어디고, 너는 연봉이 얼마고, 너는 업무 능력이 이 정도고, 그래서 너는 이러저러한 사람이야. 그게 왜 내 가치를 결정합니까? 내 가치는 하나님이 결정합니다. 나를 만드신 분, 내 인생의 주인이신 분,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특별하다 하십니다. 세상에 존재하기 전부터 나를 계획하셨고 그렇게 나를 이 세상에 만들어내셨다라고 하십니다. 그런 나의 가치를 폄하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을 아시죠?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인물을 한번 세상의 기준에 끼워 맞춰 보자고요. 몇 등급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아브라함이 우선 나그네였는데요. 유랑민, 팔자 좋은 여행객이 아니고요. 오늘날의 전쟁 난민을 생각하면 됩니다. 딱 그 정도의 사람이었어요. 게다가 불임 가정, 그 시대에 자식이 없다는 것은 종교를 불문하고 하늘의 저주를 받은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완전한 밑바닥 인생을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몇 등급 정도 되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바닥에 완전히 깔린 인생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달랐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것이다. 너를 통해서 온 세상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런 아브라함을 감히 세상이 평가할 수 있습니까? 감히 세상의 기준표에 끼워 넣을 수 있습니까? 그 안에 담지 못할 인물입니다. 세상보다 크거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에 그 귀를 집중했어요. 순종했잖아요. 그랬더니 믿음의 조상이 됐습니다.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에 맞춰졌으면 좋겠습니다. 내 가치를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능력의 한계를 결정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나는 보잘것없죠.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귀하다 하시고 나와 함께 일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철병거가 나를 에워싸고 산과 바다가 나를 에워싸고 온 천하가 나를 에워싼다 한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 위에 홀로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